우리 청년들 어떤가요? 멋있습니까? 패기가 넘쳐 보입니까? 어, 특히 저희 부장님 보셨지요? 저희 부장님은 매번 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워십하거나 어떤 행사에든 열심히 참여하기에 저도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저 참여 못해서. 그래서 이번에는 함께 해보았는, 해보았는데 상당히 힘이 듭니다 지금. <laughs> 네, 설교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그래도 우리 부장님 정말 그래서 더욱 대단하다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이렇게 찬양, 찬양하고 워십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봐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 기쁨이 좀 되었나요? 네, 기쁨이 되었다면 그것으로 너무나 만족합니다. 이처럼 우리 청년부 교회의 모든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 어떠한 불편과 불만도 없이 순종하는 모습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부장님과 청년부를 위해서 다 같이 박수를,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리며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을 전하기 전에 짧게 좀 은혜 받은 부분이 있어서 전, 전달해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큐티인의 말씀이 어느 구절인지 혹시 아시나요? 큐티인, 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말씀이 나왔습니다. 제가 여름 수련회를 준비한 것이 거의 작년 겨울부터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그 말씀이나 이런 것들을 준비했는데, 사실 오늘 이번 주 저희 청년부 주간 예배가 아니라 원래라면 아동부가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일정을 맞추다 보니까 이 청년부 주간 예배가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말씀을 보니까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제가 말씀을 준비한 말씀이 오늘 큐티인의 말씀에도 있는 거예요. 참 이런 것들을 경험하니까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잘 우리를 준비하게 하시고, 또 그 이전부터 정말 제가 겨울 때부터 준비했던 그 말씀이 지금 이렇게 또 이렇게 똑같은 시기에 전해지는 것을 보니까 참 정말 저도 은혜를 많이 받고 여러분들도 함께 이 은혜를 같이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해 우리 청년부 여름 수련회는 새로운 문화와 장소를 경험하기 위해서 서울로 떠납니다. 서울로 떠나는 수련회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들은? 혹시 또 좋은 곳으로 놀러 가는구나, 아, 청년부가 돈이, 돈이 많은가 보구나. 물론 우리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좋은 시간 보내고 오기를, 은혜로운 시간, 은혜로운 수련회가 되기를 기도해 주시겠지만, 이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이기 때문에 문득 문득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다고 저는 충분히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수련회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또 수련회 기간 동안 무엇을 해야 할지, 또 수련회를 다녀오면 우리 청년들이 어떻게 달라져야 할지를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됩니다. 하지만 고민한다고 해결이 되겠습니까? 고민하면 머리만 아프고 머리카락만 빠질 뿐이겠지요. 그래서 더욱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여름 수련회를 위해서 다 같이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 그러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이 한여름, 이 덥고 더운 한여름에 성경학교 캠프 수련회를 하는 것일까? 여름 사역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래서 이 검색을 한번 해보니까 이 여름 사역은 휴가, 휴가 성경학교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미국의 한 목사님께서 주일학교 학생 삼십여 명을 여름방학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성경을 가르쳤던 것이 그 출발점이었습니다. 왜 그렇게 했던 것일까요? 이 교회 학교 학생들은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 약 한 시간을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일 년이면 일 년의 시간을 제가 계산해 보니까 팔천칠백육십 시간인데 그 중에 단 오십이 시간, 오십이 주니까 단 오십이 시간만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지요. 이 오십이 시간이라면 삼 일도 채 안 되는 시간입니다. 이 오십이 시간만으로 과연 학생들에게 신앙 교육이 가능할까요? 이 교육을 통해서 한 사람의, 한 학생의 인생이 변화될 수 있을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가능하겠지만 이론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도 오십이 시간밖에 안 돼서 부족하겠지만 이 학생들이 한 시간 말씀을 듣고 이제 예배를 드린 후에 나머지 수많은 시간은 다른 공부를 하거나 취미생활, 게임, 뭐 친구들 만나는 일 등으로 이 보내기 때문에 들었던 말씀이 남아있을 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배우는 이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정말 이 여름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앞서 이 이야기했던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청년들은 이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그동안 부족했던, 우리가 서로 말씀을 나누지 못했고 그런 시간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여름 수련회에 나가서 함께하는 시간을 제가 계산을 한번 해보니까 이동하고 잠을 자는 시간까지 다 포함해서 약 칠십사 시간, 칠십사 시간 정도를 함께합니다. 아마 막상 출발하면 너무나 엄청 짧게 느껴지겠지만 일 년 동안 아까 교회에 나오는 교회 학생들이 배우는 시간이 몇 시간이라고 했죠? 오십이 시간이잖아요. 이 오십이 시간과 비교하니 얼마나 많은 시간을 우리가 이 청년, 여름, 청년들이 여름 수련회에 같이 보내고 오는 것입니까? 이 시간을 함께 보내고 옴으로써 우리 청년 공동체가 정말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돌아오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그 어떠한 비밀도 서로 스스럼 없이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관계, 어떠한 나의 죄를 고백하더라도 부끄럽거나 수치스럽지 않고 서로 이해하고 받아줄 수 있는 관계가 되기를, 그렇게 그러한 관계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물론 이것이 제가 이렇게 말하고 말하는 것처럼 쉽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노력해서 변화되지 않으면서 어떻게 다른 청년들이 왔을 때 우리 하나가 되자, 우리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자 라고 말을 하며 우리 후배들 그리고 우리 청년들은 가르치는 학생들도 있지 않습니까? 또 장차 우리의 자녀들에게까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자라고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이 이번 여름 수련회를 통해, 그리고 또 여름 수련회 사정으로 인해 참여하지 못하는 그 청년들도 우리 광양중앙교회 청년들이 서로 믿고 의지하며 함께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읽었던 이 말씀에 나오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바로 그러한 관계, 공동체 관계였습니다. 그들은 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곳에서 특별하게 선발되어 바벨론 관리 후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특권이 주어졌고 철저하게 바벨론화 교육을 받았습니다. 사상에서부터 종교, 문화까지 바벨론화 시키려고 하였지요. 새로운 이름을 주었다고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새로운 이름을 주었다는 것이 바로 그러한 정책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왕이 하사한 진미와 포도주를 거부하였습니다. 이, 이것을 거부하는 것은 이제껏 누렸던 특권을 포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왕의 명령을 어긴 것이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혹여나 다니엘과 세 친구 중에서 한 명쯤은 나는 바벨론의 관리가 되어서 지금 이 누리는 이 특권과 기득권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지금의 이 대통령이 특권으로 좋은 집과 좋은 직장과 좋은 음식들을 제공받고 있는데 그것을 포기하는 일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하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는 모두가 다 함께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부하였습니다. 이 얼핏 생각하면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는 일이 무슨 큰일이겠거니와 그게 뭔데 뭐 그것을 거부하는 것이 그렇게 큰일인가 싶겠지만, 이 당시에 바벨론 왕궁에서 먹던 음식은 바벨론의 신인 벨과 느보에게 바쳐졌던 제물로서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정결하지 않은 음식이었습니다. 그것을 먹는다는 것은 곧 우상 숭배를 하게 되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다니엘은 뜻을 정해서 왕이 하사한 진미와 포도주를 거부하였던 것이지요.
어떻게 그들이 포로가 되었는데 포로가 되어서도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 말씀 속에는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것을 추측해 본다면 이들은 바벨론의 교육도 받았지만 함께 끊임없이 모여 예배드리고 말씀 묵상을 하며 서로 말씀을 나누었기에 그렇게 모두가 한 마음 한 뜻으로 우상숭배를 거절하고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떠합니까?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를 유혹했던 것처럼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세속적인 가치관을 가진 자들로 만들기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문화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미디어를 통해서, 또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의 가치관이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우리를 거룩한 그리스도인에서 떨어져 나오도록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그 유혹을 떨쳐버릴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언제나 말씀 안에 거해야 세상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네. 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러한 지혜를 주신 것입니까? 그들은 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였고 이 말씀을 자신들의 기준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이제는 에이아이까지 등장을 하여서 이제 어떤 정보든지 우리가 직접 듣고 보지 않아도 이러한 그 정보를 에이아이가 기록해주고 요약, 정리까지 해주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정보의 홍수 속에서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정보를 기준 삼고 그 정보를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정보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실까요? 이 사람들이 만든 정보 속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 이 성경 말씀 가운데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지금 우리 이 세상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어젯밤에 무엇을 보았습니까?
파리 올림픽 안 보시나요? <laughs> 네, 금메달 따는 거 안 보고 계십니까? 지금 파리에서 열리고 있는 올림픽이 전 세계 사람들이 가장 이목이 집중된 곳, 곳이지요. 이렇게 전 세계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된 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개막식에 담임 목사님께서도 몇 번 이야기하셨지만 예수님의 그 최후의 만찬을 이 헐벗은 여자들과 트랜서, 트랜스젠더들이 패러디하여서 기독교를 비하하는 장면을 연출하고 또 세 명의 사람이 동성애를 상징하는 그 장면도 연출하였습니다. 어떻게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보는 장면에서 이렇게 기독교의 상징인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동성애를 떳떳하게 표현하고 있다는 말입니까? 그런데 이 모습이 현 세상의 실태입니다. 대놓고 예수님을 욕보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있는 것이 지금 이 악한 시대의 모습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저 가만히 기도만 하고 있으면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오늘 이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활력 있는 신앙인, 능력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죽은 물고기는 그저 강물에 휩쓸려 떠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신앙인도 활력을 잃고 능력을 잃으면 이 악한 세상 속에 휩쓸려 멸망의 자리, 지옥으로 떠내려가고 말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금 이러한 세상에서 살아가되 이 세상의 악한 문화 가운데에서도 활력 있고 능력 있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이 세상을 이기고 오히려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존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두 번째로 우리는 교회 공동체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이 악하고 험난한 세상에서 이 혼자서는 거친 폭풍우와 같은 이 세상, 모진 풍파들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둘이 되고 셋이 되어 공동체가 되면 힘을 가질 수 있고 이 악한 세상의 문화에 휩쓸리지 않으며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는 나 혼자 사는 것이 너무나 익숙한 시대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함께 살아가자, 우리 함께 살아가는 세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는 혼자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각 지체들, 우리 성도 한 명 한 명들 각 지체들이 있어야만 교회가 이루어집니다. 다니엘도 아마 혼자였다면, 혼자 있었다면 그 바벨론에서 주어졌던 그 수많은 유혹을 견뎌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전도서에도 이런 말씀이 있지요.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이제 다음 주면 우리 청년들이 삼 박 사 일의 여정, 이 칠십이 칠십사 시간의 그 시간의 여정으로 여름 수련회를 떠납니다. 이번 여름 수련회를 통해 우리 광양중앙교회 청년부가 세상이 어떠한 곳인지, 세상의 문화들이 도대체 어떠한 문화들이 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고 그러한 세상들이 주는 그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청년 공동체가 되며 이 수련회의 시간 동안 주님 안에서 말씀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마음을 잘 나누어서 하나로 거듭된 우리 청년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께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광양중앙교회도 이 악한 세상, 정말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서로가 말씀으로 하나 되고 말씀을 통해서 함께함으로 절대 끊어지지 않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청년부들이 함께 힘을 모아 청년부 주간 예배, 오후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다니엘의 모습과 같이 우리 청년들도 세상의 방식과 문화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청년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 곧 청년부 여름 수련회를 가게 됩니다. 준비하는 시간부터 이루어지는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안전하고 은혜로운 여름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여름 수련회를 통해 세상이 어떠한지를 보고 듣고 깨달아서 그러한 세상이 주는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수련회 기간 동안 주님 안에서 말씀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마음을 잘 나누어서 주님 안에 하나로 거듭난 광양중앙교회 청년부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 광양중앙교회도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서로서로가 말씀으로 하나가 되고 말씀을 통해 함께함으로 절대 끊어지지 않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오후 예배를 허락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